행정안전부 주관 2024년도 지방공기업 고객만족도 조사 결과 서울주택도시공사 역대 최고 점수를 달성하였고 2년간 전국 도시개발공사 중 상승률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모든 사업 분야에서 만족도가 대폭 상승했는데요. 특히 서비스 환경, 서비스 과정, 서비스 결과 등 모든 차원별 만족도가 2년 연속 꾸준히 상승하였다는 것이 정말 대단하죠? 고객 만족을 높이기 위해 사전 시뮬레이션을 통해 대책을 수립하고 신규 입주 고객이 많은 단지의 현장 소통도 강화하는 등 서울주택도시공사의 꾸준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그 노력이 빛나는 오늘! 고객 만족도 성과를 공유하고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 위해 임직원들과 입주민을 대상으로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주택도시공사 사장 황상하입니다. 이번에 우리 공사가 2024년도 행정안전부 고객만족도 조사 결과 역대 최고 성과를 달성했는데요. 이 모든 것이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는 고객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애써주시는 우리 직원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2025년 올해도 서울 시민의 행복을 위해 더 나아가는 SH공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H공사 축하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잘 먹겠습니다.
달콤한 간식으로 기쁨이 가득한 데이! 진심을 담아서 전하는 감사한 데이! 우리의 의견을 모아 만드는 고객 만족 데이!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기 위한 특별한 하루. 올 한 해도 서울 시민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해피 CS데이!